자, 이번 영상은 이미르 하면서 좀 처음 추천하는 사냥터 영상입니다. 사냥터 추천을 안 한 이유가 이미르가 좀 사냥터의 특색이 좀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여기만은 좀 특색이 확실해가지고 한번 추천해 보려고 하고요. 솔직히 말해서 이 사냥터는 경험치를 위한 사냥터예요. 이 발할라에서 들어올 수 있는 이 폴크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곳이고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특수 폴크방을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경험치가 좀 뻥튀기 된 상태인데, 어, 이거 십 퍼센트짜리 경험치 먹고, 어, 마리당 경험치가 한 구천육백 정도 오릅니다. 어, 이건 참고해 주시고, 여기가 좋은 이유가 몹 밀집도가 미쳤어요. 지금 보시면은 다른 사냥터에 비해서 몹 몰리는 게 말도 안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단점이 그만큼 스펙이 되지 않으면 좀 힘들기는 합니다. 저처럼 이렇게 가운데 자리에서 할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구석지로 가도 충분히 몹도 잘 몰리고 괜찮거든요. 쌍영웅 정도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고, 어, 쌍전설이면은 어, 이 가운데에서도 할 수 있는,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소과금 분들, 무과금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파티하는 거 아니면 힘들기는 할 거예요. 근데 파티하면은 그래도 효율은 나올 것 같다. 어, 그렇게 해서 추천을 하게 됐고요. 아마 다른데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. 어, 이 정도 사냥 효율 나오기가 쉽지 않다는 게, 제가 지금 폴크방 다른 곳에서 사냥을 하게 되면은 시간당 경험치를 한 팔 퍼센트, 구 퍼센트 정도 먹는데, 여기서 사냥하게 되면은 거의 십이 퍼센트를 먹어요. 그러니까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. 근데 저도 여기 싹 돌아봤는데 여기보다 좋은 곳은 없어. 어, 폴크방 하실 때는 무조건 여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당연하게도 볼바 스칼드가 효율이 아마 좋을 것 같아요. 어, 원거리 같은 경우는 안 움직이고 여기 고정해서 사냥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사냥 스킬 세팅하실 때 볼바 같은 경우는 이동하는 스킬들은 다 빼주시면 좋습니다. 안 그러면 이렇게 고정 사냥이 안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룬베리어하고 아이스 로드를 뺐어요. 두 가지 이동 스킬은 뺀 상태고, 그리고 볼바하고 스칼드 이게 사냥하실 때는 원거리 몬스터를 피하시는 게 중요해요. 원거리 몬스터가 이 자리에 하나, 이 자리에 하나가 뜨거든요. 원거리 사냥하실 때는 이 바위 주변에서 하시면 돼. 이 길 위에 있는 바위 보이시죠? 이 바위 주변에서 하시면은 원거리한테 어그로 안 끌리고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잘 때 할 때는 진짜 고스펙 분들 아니면 좀 힘드니까 웬만하면 좀 모니터링을 해주시고, 이제 막 여기 오신 분들은 당연히 스펙이 안 되겠지만 중반 가까이 되면은 충분히 여기서 사냥 가능하실 거야. 무소과금 분들도. 그래서 아마 지금 알아두시면은 나중에라도 도움이 될 거니까 어, 여기는 꼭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이게 말이 안 돼요. 이렇게 그냥 사냥하는데 몹이 이렇게 많이 몰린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일곱, 여덟 마리씩 모이는데, 뭐 항상 이렇게 모이는 건 아니에요. 아다리 잘 맞을 때만 이렇게 몰리긴 하는데, 그래도 이렇게 해서 잡으면은 지금 제가 몰이하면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먹는데 그냥 자동 사냥으로 십이 퍼센트 먹을 수 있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기는 해. 어, 고스펙 되는 분들은 더더욱이나 좀 차이가 심할 겁니다. 특히 원거리 분들. 그리고 근거리 분들은 어떻게 하냐. 근거리 분들은 차라리 이 원거리를 잡기 위해서 원거리 그 리스폰 자리에서 돌리시는 게 괜찮아요. 이런 데서 돌려가지고, 어, 원거리 잡, 잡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근거리 같은 경우는 사실 저거 피해가지고, 어, 이런 데서 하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. 예, 그러니까 만약에 제일 좋은 자리는 근거리도 아마 이쯤 될 거예요. 어, 이쯤에서 여기서 사냥하는 게 제일 좋고, 여기 자리가 없다 하시면은 차라리 이 원거리가 뜨는 곳, 궁수가 이제 뜰 때마다 잡게 되니까 효율이 좋다는 거. 근데 확실히 좋아요. 아마 해보시면은 좀 체감이 되실 거야. 근데 물론 이제 처음에 이 스펙이 좀 요구를 하다 보니까 좀 빡셀 수밖에 없어요. 빡셀 수밖에 없지만 굳이 저처럼 이렇게 완전히 정 가운데서 안 하시면은 전투력 한 오만 오천대에도 할 수 있다. 근데 모니터링을 하셔야 된다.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지리긴 한다. 야, 이렇게 사냥하는데 이렇게 몹이 몰린다고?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지금. 이미르 첫 번째 사냥터 추천해드렸고요. 아마 지금은 좀 힘드시겠지만 알아두시면은 좋을 만한 사냥터가 아닐까 싶습니다.